발 아래 봐봐, 발 아래.
어?
에, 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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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죄송해요. 이래서 나갔나?
<laughs> 이래서 나갔다.
<laughs> 어, 잠깐만. <laughs> 에이알 버전님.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뭐 주면 되게 보람차다. 뭐 필요 없어요? 계좌번호 불러봐요. 다 퍼주고 싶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저희 찰리 갈까요? 찰리? 괜찮아요?
안 괜찮은데 가져요. 가져요. 네.
어, 어, 어. 아, 지금 내, 내리면서 얘기를 들어가지고.
<laughs> 어, 제가 네.
사람이 근데 좀 올 건데 괜찮나요?
많이 오겠죠? 안 괜찮은데 어쩌겠어요. 가야죠. 네.
<laughs>
<laughs> 하나, 둘, 두 팀, 세 팀, 네 팀,
자, 한 팀, 두 팀, 셋, 네 팀이라고? 한 팀, 두 팀, 세 팀밖에 안 보이지 왜?
세 팀?
세 팀, 세 팀.
저희까지 네 팀.
아, 확인. 아, 우리 확인.
<laughs>
왜, 왜, 왜?
어, 저 놀래가지고. 어, 아, 놀래라. 죄송해요. 제가 놀래가지고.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더 놀랬어, 너 때문에. <laughs>
그니까, 그니까 죄송하다고. <laughs> 어? 아, 맞은 거구나.
저거 잡으러 갈까요?
가볼까요? 나이스.
잡았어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얘네 한 팀 남았어요.
나를 계속 쏘네, 얘가.
<laughs> 쟤한테 그만 맞아.
<laughs> 계속.
쟤한테 똑같은 자리에서 몇 번 맞. 하나 기절?
나이스.
발 아래 봐봐, 발 아래.
안 보이는데?
여기 발 앞, 아니 이 층 올라가서 보면 되는데.
아, 그래요? 어? <laughs> 잠깐 맞았어요.
에, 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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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laughs> 야, 너 일로 와봐.
<laughs> 잠깐, 잠깐만.
야, 내가 저,
<laughs> 죄송해요. 기절할 것 같은데. 없어요, 힐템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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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붕대 먹어, 일단 붕대 먹고 구상 하나 가져가고.
아, <laughs> 근데, 근데요. 좀 많이 가져 죄송합니다.
어, 어, 양아치네 이거.
<laughs> 너무 죄송해요. 이래서 나갔나?
<laughs> 이래서 나가.
<laughs> 아, 슬프다.
힐템 없으세요 혹시?
네. 붕대 십, 에너지 드링크 하나.
<laughs> 붕대 십? 에, 구상 먹었어요 아까?
네, 먹어버렸어요, 다.
야, 붕대부터 먹으라니까. 구상 안 그래도 없는데.
아, <laughs> 그래요? <laughs> 죄송해요.
야, 내가 말해줬잖아.
<laughs> 아니, 아니, 먹어라고 해서 먹었는데, 진짜로. 이거 아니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먹으라는 단어만 들었구나.
아, 난
저 삼 배 남으면 말 좀 해주세요.
혹시 밥에 쓰실 의향 있으신가요?
어, 아니요, 아니요. 저 사 배는 있어요.
한 배로 뭘 하시는 건지 물어봐도 될까요?
삼 배? 에이알에 쓰려고. 네?
한 배를 에이알에 써요?
그럼 에이알에 써야지.
아, 따라해도 돼요?
뭘 따라요? 삼 배를 에이알에 끼는 거?
네. 안 되나 보다.
아니요, 하지 마, 하지 말아줘.
<laughs> 아, 그렇게 하면 잘해주는 거 아니에요?
아, 뭔 소리예요.
왜요?
충분히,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뭐, 뭐 보여준 게 없,
<laughs>
<laughs> 죽지, 죽지 않아서 다행인 건가? 약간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이런 건가?
그럼, 아, 이거, 어, 어, 부모의 심정을 아시네?
음, 그런 것 같아요.
다 털었지, 여기? 어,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먹을 것도 없겠다.
네네. 어, 조끼 넣어야겠다. 이따가.
응?
조끼 터졌어요. 이제 봤네.
아니, 야, 잠깐만.
네? <laughs> 아니, 아니요.
괜찮아, 시, 시간이 좀 있어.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조끼 찾아와, 빨리.
이 조끼?
조끼 찾아와, 빨리.
어디서?
어, 여기 이쪽 있다. 나한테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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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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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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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딘데요, 거기? 거기 어디세요? 아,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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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빨리 와, 일로 와, 나한테. 여기 앞에 있네, 여기 앞에.
어디?
이 번, 일 번 핑 봐, 일 번 핑. 일 번 핑, 일 번 핑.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여기, 어, 우리 여기 떨어지자. 여기 떨어질 수 있겠어요?
좋습니다. 바위 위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다운, 다운, 다운.
떴어요. <laughs> 어, 어떻게 살았? 어떻게, 어떻게? 어머.
이 개똥 같은.
<laughs> 감사합니다. 재밌었어요.
안 돼! 이게 뭐야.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네, 왜.
어, 왜, 왜, 왜 죄송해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Hi hi, 안녕하세요.
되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저 짤파 괜찮을까요?
어디 가시는 거 좋아하세요? 따라와요. 제가 멀리 조용한 곳으로 데려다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무 들을 수 없게. 수근수근.
아, 아무, 아무도, 아무도 모르.
음, 아, 귀속말, 귀속말.
여기 있는 사람들 많거든요. 아무도 모르. 제가 데리고 갈게요.
아, 감사합니다.
좀 으슥한 곳이라도 괜찮은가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한 팀이 오고 있네? 왜 오고 있지 저거? <laughs> 왜 오지? 진짜 으슥한 곳인데 여기 지금.
아까 저희 옆에 두 명 있었거든요. 저희 귀속말 들었나 봐요.
네. 아, 걔네인가? 어, 괜찮아요. 아무도 없어요, 선생님. 으슥한 곳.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좋아, 좋아. 맛있게 먹자.
아, 되게 기분 좋게 만드는 목소리다.
아, 아하.
텐션 낮은데, 왜요? 뭐 먹었어요?
기분 좋게 해주셔가지고.
아,
하하하하. 가방 벗어보세요, 빨리.
어,
커플! 커플 가방이!
너무 예뻐요.
이거! 이거 아무도 안 주는 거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이거 뒤에 오리 있잖아요.
네네네.
비상식량이니까 나중에 배고플 때 먹어요.
어, 어, 잔인해.
<laughs>
그 포켓몬스터 알아요?
포켓몬스터 대
파오리 알아요? 파오리?
파오리? 파 들고 있는 앤가?
네, 맞아요.
어, 나 본 거 같은데 아는 거 같아.
어, 그 친구 들고 있는 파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고. 나 그거 얘기 처음 듣고 엄청 충격적이었거든요.
아, <laughs>
나 지금 그 말 들은 거랑 똑같아, 충격적이야. 네, 저 프라이팬도 코팅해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오케이. 여기 있어요.
아, 입 터졌다.
초콜릿 맛이거든요?
아, 아.
<laughs> 그, 이따 먹으면 <laughs> 초콜릿 맛이 날 거예요.
님, 당 떨어져요?
아주 좋았다.
먹는 얘기 엄청 하시네?
<laughs> 저 앞에 과자 있어요.
아, <laughs>
<laughs> 커피도 있답니다. <laughs> 살짝 여기 숨어 있다가
네. 잠깐만. 문이 없는 집인가?
오는 거 보고
문이 없어요. 어떡해? 다 보여, 다 보여.
<laughs> 큰 집 가, 큰 집 가, 큰 집 가자, 큰 집 가자.
아, 네네네. 네네네. 어, 잠깐만.
<laughs>
<laughs> 너무, 너무, 나 진짜.
왜? <laughs> 문, 문 왜 안 열고 들어와?
저 지금 코 수술하러 가야 될 것 같아. 지금 코 완전 부딪혔어.
<laughs> <laughs>
아, 너무하네. 왜, 왜, 왜요? 어, 어.
그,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니에요, 일번님? 왜 이렇게 괴롭히고 싶지?
이분, 이분님. 아, 저 베린이라 그렇죠.
<laughs>
저 조금만 더 잘해줘 봐요. 님 갖고 놀아요.
<laughs> 아, 우리 가야겠다, 근데.
오, 오, 아, 간다, 간다. 네, 가요.
무지성 돌격해! 와, 근데 보고, 잠깐만.
<laughs>
어, 뭐지? <laughs> 좀 웃겼어요?
네, 성우 같아요.
<laughs> 아, 사, 아, 성우 같다고?
어, 네네.
<laughs>
좋다, 좋다.
고맙습니다.
혹시 에이알 보정기 필요하세요?
맞단가?
에이알 보정기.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어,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다. 뭐 주는데 보람이 있어.
완전 필요했던 거, 완전 필요했던 거.
뭐 주면 되게 보람차다. 더 주고 싶다. 뭐 필요 없어요? 근데 통, 통장, 뭐야, 계좌번호 불러봐요.
<laughs>
<laughs> 다 퍼주고 싶네.
예? <laughs> 예?
뭐야? 무서워. 뭐예요?
드론, 드론. 아, 괜히 쐈다, 괜히 쐈다. 드론, 드론.
심장 아팠어, 지금. 뭐야?
드론이 우리 쪽으로 날라왔다가 갔어요. 우리 보고. 우리 가늠했어.
이, 이런 변태 새끼. 이거 어떡해? 어, 또 왔어. 어떡해? 무서워, 무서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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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어, 나왔어요.
괜찮아, 괜찮아.
얘 쏴도 돼요? 이거?
싸버려, 싸버려. 그렇지, 그렇지. 압살했어요, 선생님.
우와. 고장 난 거예요?
아, 고생났어요. 이제 걔 못 써. 우리 여기 있는 거 알았어요.
우와.
이제.
이게 뭐예요?
아이고, 저기 뒤에 싸우시니까 우리 바, 들어갑시다.
네네.
가자!
비알디엠 한 대 있는 거, 더 있는 거 맞는 거 같아요. 지금 뒤에서 따라와.
나 있어, 뒤에서 들려?
응.
오케이, 오케이. 오는 중, 오는 중.
얘네 왜 이렇게 다 있어? 우리 빼고 다 있나 봐요. 뭐야. 유행, 유행에 뒤처지고 있어.
<laughs> 까비. 제가 flare gun을 구했어야 돼.
<laughs> 아, 그런 것도 없어요? 딴 거 다 있으면서.
아, 제가 그런 게 없더라.
음.
저기 피알디 저기 멈춰있다.
<laughs>
아, 양아치들. 그 사람 있다, 핑?
조심.
어? 아, 여기. 아, 죄송해요.
어디? 어디 있어요?
선생님.
어디 있는데요?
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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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살, 살, 살릴 수 있으면 살려볼래요? 앞에 있어? 바로 앞에?
나이스.
오른쪽 죽었어?
네. 핀 찍은데요?
왼쪽 보면 돼요.
나이스.
아, 아. 왼쪽 보면 돼. 수류탄 있으면 던져봐도 돼요, 연막 쪽에.
연막 쪽? 오케이.
아, 이거 엎드려 있으니까 진짜 안 보인다.
어? 와, 왼쪽 편 돌 있는데 지나가고 있거든요?
깨비.
걔한테 맞았어. 조심. 조심.
아, 자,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사 페이지, 사 페이지. 그냥, 그냥 가세요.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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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죽을 것 같은데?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필요 없어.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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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고, 안 돼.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아, 안에서 갈걸.
안 돼.
들어갈걸. 바보같이. 어? 근데 너무 보인다.
도망쳐. 근데 난 죽었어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으, 일 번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내가 죽으면 안 됐는데.
너무 반가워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 미안해요.
안 돼.
어? 근데 살았을 것 같아.
근데 여기 위에 사람이 있었어가지고. 아쉽다. 바로 앞이었는데, 근데. 여기 위에 능이 사람
응. 응.
걸렸네? 어디서 걸렸지?
<laughs>
아, 저기 있다. 어, 너 나 고야 가야 돼.
어, 어, 아, 어떻게 산 거야?
아, 죄송해요. 죽었어요.
재밌었습니다. 감사해요.
재밌어요.
네, 즐게 마세요.
빠빠.
<laughs>